하이루. 여기가 나은지 여기가 나은지 모르겠어요. どっちがいいですか?こっちとこっち 뭐変わんないけど. 이거 여기? 오케이. 안녕하세요. 머리를 잘랐어요. 그리고 염색도 했죠. 원래는 여기 부분만 탈색을 했잖아요. 탈색모만 검은색으로 염색을 했는데 이게 색이 빠지면서 또 거의 탈색모였던 부분만 밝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하... 음... 마이까? 오늘은 그냥 켰습니다. 아니 최근에 제가 이게 습관이더라고요. 뭐만 하면 맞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이거 왜 자꾸 하는지 모르겠어요. 옷 제 거냐고요? 제 겁니다. 내 돈 내산, 쭈돈 쭈산 맞습니다. 오늘 입덕했는데 알아야 할 세 가지. 루네 여러분 알려주세요. 루네 선배님. 일. 규를 좋아한다. 이. 리더지만 다정하고 모두를 잘 챙겨준다. 삼. 규동킬러. 일 동그람, 이 동그람, 삼 동그람. 약간 네모로 만들어볼까? <laughs> 아니 머리가 오늘 좀 동그라긴 해. 일단 다크문을 보셔야 할 것 같아요. 네, 저희 앤팀이 또 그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다크문을 먼저, 네, 웹툰도 있고 웹소설도 있습니다. 그래도 처음 접하기에는 웹툰이 좋겠죠? 그래서 웹툰 먼저 보고 오시죠. 또 다음 스토리가 나오기 전에 지금 딱 그 보기 좋은 타이밍이에요, 여러분. 세뱃돈 받았냐고요? 저는 이번 설날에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못 갔기 때문에 아빠가 대신 받아주셨다고 합니다. <laughs> 아빠가 가지고 있대요. 어릴 때는 세뱃돈을 부모님한테 돌리, 드리면 뺏긴 것 같고 안, 다시 안 줄 것 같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믿습니다. 어릴 때는 가족분들이 세뱃돈을 줄 때 나이 순으로 주잖아요. <laughs> 항상 누나가 저보다 많이 받고, 근데 또 누나가 내심 미안했는지 그 세뱃돈 봉투를 확인하면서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laughs> 이러더라고요. 밸런스 게임 할까? 어? 뭐야? 왜 no? 그 표정은 뭐지? What are you doing? 루네랑 놀고 있잖아. 흐어 흐어. 너 혼자 놀고 있다고? 아니야, 지금 여기 몇 명이 있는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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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你这号哪里嘛? 아, 모르겠다. 너 어딘데 지금?
맞춰보라고. 니코가 어디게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책상 아래 누구야? 아니에요, 없어요. 네, 여러분, 밸런스 게임 합시다. 과거로 돌아가기, 미래를 보기. 저는 둘 다 싫은데 과거로 돌아가기. 미래를 보면은 좀 재미가 없을 것 같고, 과거로 돌아가면 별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서 지금이 좋아요. 장발 vs 삭발. 호, 저는 장발하겠습니다. 삭발은 좀 차라리 장발이 나을 것 같아요. 금발머리 vs 빨간머리. 저는 금발머리. 근데 진짜 밝은 빨강이면은 별로 안 어울... 음... 그래도 김, 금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오, 삼 일 동안 잠 못 자기, 일주일 샤워 못 하기. 저는 진짜 잠은 자야 되거든요. 샤워는 꼭 해야 되는데 자기 전에. 어떡해? 어, 누가 왔다. 뭐야? 왜 왔어? 아니, 어, 아니 언제 왔어?
나 계속 여기 있었어.
웨노우가 왔습니다. 근데 의자가 없는데?
괜찮아. 그냥 너네가 심심할까 봐.
야, 안 심심해 하나도.
음.
딱 좋았어.
너네가 <laughs> 왜?
딱 지금 재밌게 밸런스 게임 하고 있는데 뭐가 심심하다는 거야?
아, 그래? <laughs>
심심했어?
근데 좀 심심했지? 한번 인사하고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니코 앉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 바로 갈 건데. 어, 너 오오티디 보여줘봐.
안 돼.
왜, 왜? <laughs>
사실 위에 거 말고는 다 맨날 똑같은 거.
아,
아, 신발.
아 맞네. 이거 새로운, 새로운 신발이지.
이건 새로운 거다.
귀엽다.
My new shoes입니다, 여러분.
아니, 오오티디 이렇게 보여주는 거 아닌데. <laughs> 알았어, 아니 그냥 너 마음대로 네 스타일로 해.
그럼 뭐 어떡해.
어, 맞아, 맞아. 어, 그 바지, 그 바지 아니야? 엔데 바지.
맞아. 요즘 거의 이 바지만 입고 있는데.
난 자주 입. 응, 예뻐. 어차피 의주 위버스 라이브 끝나고 나서 또 룬에 룬이랑 이야기 할 테니까.
내가 끝나고?
음.
여러분 오늘 몇 시까지 할까요? <laughs> 오늘 한 새벽 방송까지 한번 가봐?
<laughs> 너무 안 돼? <laughs> 너 기타 보여줘봐.
<laughs> 근데
요즘 열심히 연습하고 있잖아.
야, 네가 어제 연습해보라고 하는 거.
어, 좀 연습해봤어?
응. 짠, 기봉이.
어, 나 좀, 좀 분위기 좀 감성 있게 만들 만들어줘.
아 근데 나 진짜 그 기타를 진짜 못 쳐요, 여러분.
핑계하지 마. 맨날 맨날 이럴 때는 뭐 하기 전에 아 제가 못 쳐요 뭐 이렇게 말하, 말해놓고 그냥 엄청 잘 치는.
어. 아니 근데 진짜 <laughs> 니콜라스 어제 연습해보라고 한 곡입니다.
<laughs> 내가 좋아하는 노래.
다시.
아니 왜, <laughs> 왜, 왜 포기했어? 좋은데?
불 켜. 안 될 것 같아요?
뭐 일, 왜 일주일 동안 그 뭐 거기 연습 안 했잖아. 어제 금방 너 천재 아니잖아.
맞아요. 꽤 연습했어.
아 그래?
아,
아 그러면 제대로 쳐봐.
알았다고.
응.
<clears throat>
또 숨기지 말고. I met you in the dark. 아, 나 내가 기대할게.
네, 제가 좀 더 연습해보겠습니다.
내가 그 연습 되면 나 부르고 싶어. You let me up.
이 제목이 뭐였더라?
Say you won't let go. 여러분 너 보고 싶죠?
기봉이랑 제가 또 열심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혼자 하고 싶지?
아니야, 괜찮아.
너네 나 좀 더 있어도 돼?
의자를 갖고 와. 갖고 올게.
아니 괜찮아 괜찮아. 뭐, 아니 가만히 있어라. 니 위버사이잖아. 아이 그럼 내가 혼자 할게. <laughs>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냐? 아, 오늘만은 아니지만.
근데 아무리 좀 짧아졌네. 번호같이. 난 번호 맞네. 봐봐 이거 너 말 안 하잖아.
뭐가? 그냥 이렇게 말 안 해도 통하는 게 있어, 루네랑은.
<laughs> 아까 <laughs> 통했어? 르네. 아니 아까 그 위버사이 보면 너 맨날 그 말하다가 혼자 계속 웃는 거야.
음. 음.
왜 르네 늘 어색하게 만들어?
전혀 안 어색하거든?
어 그래? 미안해.
어색해요, 여러분? 봐봐, 참나. 이게 그 주주의 다락방 스타일이야.
어 그래? 어떻게 통하는지 나 궁금해서 난 그냥 보고 있을게.
진짜 왜 그래? <laughs> 아, 진짜 보여줄게.
<laughs>
니코 안 덥니?
저 괜찮아요. 저 안에 반팔이라서.
음, 그래. 밸런스 게임 자기 안 자기. 당연히 자기.
아니 그 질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음.
자기야 자기네 자기야 이렇게 말해야지. 아니, 그게 룬에 듣고 싶은 거야. <laughs> 그치?
야, 너 혼자 해봐. <laughs> 너 혼자, 너 얼마나 잘하나 보자.
그치? 그게 듣고 싶은 거 아니었어? 맞아요.
<laughs>
니코짱 역시 봐봐. 맏형 vs 막내. 아 그 어느 거 되고 싶...
되고 싶은 거 아니야?
아 되고 싶은 거? 나 막내 되고 싶지 않지. 나는 맏형. 봐봐 내가 막내 되면 이런 형 있으면 어떡해?
최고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laughs> 니코짱 ご飯食べたご飯食べましたよ. 너 밥 먹었어?
응.
뭐 먹었는데? 응.
비빔밥. 아, 왜 나한테 말해?
왜?
은혜한테 말해야지.
너 룬이잖아. 왜?
아니.
우리 앤팀만 사랑해?
아, 너는 별로네. <laughs>
<laughs> 케이에프씨는 치킨 다 논다.
여기도 치킨 있는데.
너 지금 먹었어?
아니, 아까 먹다가.
이거면 돼? 아. 어, 왜 끝까지 안 먹어?
아니야, 이거는 처음부터 먹지 않았어.
왜 안 먹어?
이따 먹을게.
이따가 절대 안 먹을 거고.
아, 먹을 거야.
너 지금 먹어. 봐봐, 차가워지면 맛 없어져.
아, 전자레인지 돌리면 되잖아.
너 절대 안 먹을 거야. 백 퍼센트 이거 말할 수 있어.
진짜 먹을 거야.
이거 진짜 내가 말할 수 있어. 너 절대 안 먹을 거고. 맨날 그래. <laughs> 어, 이따가 먹자.
참.
그래 말해놓고 절대 안 먹어.
내가 먹으면 어떡할 건데.
칭찬해줄게. 니코 오오티디 오케이. I'll show you how to.
사실은 자기가 하고 싶었네, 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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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있었어. 편하게 입고 왔는데 조금씩 조금씩 다른 파란색인데 보기 편한 색깔들이 이렇게 맞춰서 입고 왔는데, 네, 일단 저렇게 벗으면은 반팔이고요.
응.
네, 그렇습니다. 제 오오티디였습니다. 신발은 그냥 하얀색 little cute boots. 어? 이거 그때 산 거 아니야?
응. 사실 이거 <clears throat> 자주 입고 싶었는데 입으니까 되게 모범생 같더라.
어.
공부할 것 같... 아니, 그 너무 단정해.
너 원래 그런 컨셉 아니었어? 좀 힙해지고 싶어?
힙해지면 좋긴 좋지.
아니 예뻐. 아니 예쁘다고. 그만 놀아. 놀려. 안 놀려. 어, 근데 너 바나나도 다시 돌아왔네? 없어지는 줄 알았는데.
아니, 이게 탈색한 부분만 색이 빠지더라고. 스태프분들도 다 제 머리 보시는 어? 이제 바나나 없어지셨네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laughs> 진한 바나나랑 좀 약한 바나나.
그게 뭐야?
지금 좀 약한 바나나 이거.
아니, 지금 없어졌지.
아니 아직 남아있어. 짧은 머리 해보고 싶다고 했잖아.
근데 딱 지금 정도가 제일 좋고, 지금보다 짧으면은 그 워크를 할 때 지금보다 짧으면 좀 그렇긴 해.
어, 그냥 뭐 약간 이 정도? 짧은 머리 해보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맞는데 봐봐, 이 정도로 내가 짧으면은 큰일 나 진짜.
왜?
어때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스타일링 잘하면 되지. 그럼 지금 살짝 약간 동그랗게 보여서 하면 멋있을 것 같은데. 나도 해보고 싶다. 귀엽다고. 어, 귀여우면 안 되는데. English time. Okay.
Do apple hair please.
What is apple hair?
Is it apple hair? You don't know?
What kind of, I don't know. What kind of hairstyle is that?
이게 이게 사과머리 아니에요? 맞지 않나?
Then what is your favorite hair color?
My favorite color is um,
Not your favorite color, your favorite hair color.
yeah, hair color black, black.
Yeah. Have you ever tried black before? Like black, black? Because I always remember that you tried brown, ash black.
어, 음, maybe.
근데 핑크색 머리 진짜 좋았어. 그 firework 때.
내, 내 첫 탈색. 한번 볼까?
But pink looks better on me. 중국어 타임. 어, 너 아까 뭐 말하지 않았어?
응. 너 지금 어디야?
말하려고 했는데. 너 지금 어디야? 어, 한번 해봐.
니 나리마.
现在 지금 在哪里? Or you can say like more like easier. 어, 你在哪里?
니 짜이나리.
음. So if Lune asks you 你在哪里?
我在 회사.
我在你心。
我在你心里.
Hey, let's go. Do you know the meaning?
네 마음속?
오! 오, let's go.
시.
어, 신. 잘했어요, 잘했어요. 来宾掌声鼓励.
잘했어요.
박수, 박수.
하, 시끄러워.
이주 대단해. 아이고, 우리 주주 대단해. 아이고, 잘했어. 응. 뭐 하고 있는?
자켓 사진.
너 핑크색 머리?
음.
이거는?
오. 아, 너도 핑크 했었구나. 기억하고 있었지.
It's pink Juju.
괜찮네.
좋은데?
근데 사실 염색을 하면은 관리하는 게 너무, 그래서 흑발이 좋기는 한데 밝은 머리 하고 싶을 때가 있죠.
오, 진짜 잘 나온다.
핑크 한 번 더?
You need to hype up,
왜?
or people will get bored. I'm just kidding.
음,
I'm just kidding. 俺ただちょっとあの夜元気になったから。ちょっと盛り上がろ
그러면은 또 노래.
う。너 의외도 이런 노래 좋아하네.
음,
Rockstar Juju, let's go. Um, there's a song called like, Hotel California. Uh, it was a song like my dad usually play. He really liked that song, and so he always like played that song when I was at home. Welcome to the Hotel California, such a lovely place. He always like told me about the story about this song. この曲知ってる？
네가 옛날에 몇 번 들려준
기타가 legendary. 와, 懐かしい。ギターソロ 들어봐.
어딘데? 일단 그냥 들어볼게.
음, 曲そう。
노래가 육 분인데?
だからソロがめっちゃ長い。California, what a nice surprise. 응, 그 다음에 네 팬미팅 때 기대해 주세요.
야!
<laughs> 네.
어, 기타로 끝나네. 머리에 귀가 생겼다고? 아,
Okay. It's time to go. 잠깐만, 나 연습해야 되고 가족 <laughs> 전화 왔어. 너 몇 시까지 할 건데?
나? 근데 내가 지금 배터리가 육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도 곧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면 좀 이따가 어? 너 바로 집에 갈 거야?
응.
아, 그래? 아쉽긴 한데 그럼 내가 혼자 리버사이드 해야겠네.
응.
샤.
<laughs> 아니 뭐, 뭐 볼 수 있으면 볼게.
나도 누나랑 이야기하고 싶어. 응. 너가 아직 안 집에 안 가면 응, 와도 되고.
응, 오케이.
누나 이따 봐. 아, 내 이어폰. 이어폰 강강 게임. Let's go.
뭐라는 거야? <laughs> 바이.
See ya. 좀 재미있게 해라.
충분히 재밌었거든?
알았어.
네, 여러분 드디어 재밌는 시간이 돌아왔어요. 근데 이 재밌는 시간이 배터리가 오 퍼센트가 남았기 때문에 음방, 음방 어땠냐고요? 사실 진짜 오랜만에 가니까 괜히 그 엠카 때는 좀 떨렸어요. 사실 긴장했는데 그래도 엠카 때 진짜 응원 소리가 엄청 진짜 깜짝 놀랐어요. 뮤뱅이랑 음중이랑 인가 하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그냥 옛날에 왔을 때보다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그 뭐냐 인기가요에서 먹은 샌드위치가 있거든요. 안에 계란말이? 계란이 들어가 있는데 거기 안에 와사비를 넣어주시더라고요. 근데 계란이 진짜 이따만해요. 거기다가 와사비를 살짝 짠 다음에 먹었더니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삼 퍼센트 그러면은 이제 슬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もうすぐ 환미모 엔하트도 있고 그래서 그거 잘 준비해서 그때 봅시다. 楽しい舞台があると思います. 재밌을 겁니다. 또 오늘 재밌었어요. 푹 자고 내일도 화이팅 합시다. 또 올게요. 안녕.